안녕하세요. 초이감성다육입니다. 오늘은요, 아이들 이제 그 4월 되면은 건조해지고 햇볕도 강해지고 이러다 보면 아마 깍지벌레도 생길 것 같고 또 다른 병이 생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약을 칠까 합니다. 지금 시간이요, 한 5시 30분경이 됐어요. 이제 요즘은 그닥 해가 길지 않기 때문에 5시 반 정도 되면은 우리 요 옥상이 좀 그늘이 많이 진답니다. 한낮에는요 너무 뜨거워서 나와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까 한낮에 좀 나와 봤는데 진짜 뜨겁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한 오후 시간 해가 다 넘어가고 있는 그런 시간에 나와서 아이들 약을 좀 칠까 하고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어요. 요번에 깍지벌레를 벌레 약을 하나 그 농약사에 가서 샀답니다. 카메라가 막 흔들리네요. <laughs> 어떤 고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 농장에서 파는 그런 그 깍지벌레 약이라든지 무슨 뭐 무름병이라든지 그런 약도 효능은 있겠지만 그래도 이 농약사에 가서 그 검증된 그러한 약을 사서 희석을 해갖고 뿌려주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도 작년에 그 뿌려주는 약으로 좀 하긴 했는데 그렇게 싹 다 잡혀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한번 이 농약사에서 약을 사다가 쳐줄까 해요. 그래서 그 깍지벌레 약하고 여기 보이시죠? 길충이라는 약을 그 농약 사장님께서 요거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여기 잘 듣는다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꽃대에서 나와가지고 그 진드기가 생겼었잖아요. 그래서 진드기 때문에 <laughs> 깜짝 놀라서 진드기 약도 좀 사왔답니다. 세피나라고 하는 요 세피나라고 하는 약인데요. 요거랑 두 개를 같이 한꺼번에 희석을 해서 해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아이들로 한번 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쳐본 농약사에서 사갖고 처음 해보는 거라 용량을 잘 맞춰서 해야 될 것 같아요. 1리터에 요 두 개 다 1리터에 스푼을 안 가져왔나?
어딨지? <laughs> 항상 초보들은 이렇게 하나씩 빼먹고 와요. 또 내려갔다 와야 되겠네. 조그마한 스푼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그 스푼으로 하나 1리터에 한 스푼만 해가지고 희석을 해서 아이들에게 뿌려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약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희석해 갖고 왔어요. 이제 여기 물통 보이시나요? <laughs> 마스크도 쓰고 장갑도 끼고 이제부터 아이들을 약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사실 겁이 나긴 해요. 농약사에서 산 그러한 그 깍지벌레 약이나 충제 이런 약으로 애들 방지를 해준다는 거는 처음이다 보니까 사실 겁은 납니다. 제가 지금 퍼프질을 하느라고 <laughs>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아유, 지금 영상 찍으랴 이거 하랴, 아유, 바쁩니다. 한번 줘볼게요. 근데 아이들이 전반적으로 너무 건조해요. 그래서 오늘 약을 좀 치고, 비 소식이 다음 주 화요일인가 수요일 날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비가 소식은 있지만 내려줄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약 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한번 해봅니다. 떨려요. <laughs> 어떻게? 너무 세게 나가나요? 와. 또 약 쳐갖고 또 잘못되는 건 아니겠죠? 겁나긴 해요, 사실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아이들도 건강하게 키우려면은 뭐 할 수 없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아이들 전체적으로 다 해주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비가 안 와갖고 하나같이 다들 건조해져 있기 때문에 애들이 얼굴이 진짜 먼지 투성이에요. 그리고 뿌옇게 보이고, 탁해고, 아유, 진짜 깔끔해 보이질 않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겁은 나네요. 어떻게 변할런지. 진짜 또 한번 퍼프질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사실 겁은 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말도 잘 못하겠네. <laughs> 이렇게 해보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들은 어떻게 약을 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다 이렇게 비슷하긴 하겠죠? 그래서 저도 지금 하긴 하는데 안 해줄 수가 없어요. 아이들이 너무 건조하고 또 깍지 건조하다 보면은 깍지벌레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해주긴 하는데 약하게 탔어요. 진짜 저 겁나서. 그래서 지금 아유, 러블리 로즈가 너무 예쁘죠? 아, 요렇게. <laughs> 아, 이 아이는 바이올렛 퀸이라는 아이인데 그 뿌리가 다 고사돼서 겨울에 제가 다 잘라가지고요. 그냥 흙 위에다, 화분 위에다만 올려놨는데, 아유, 겨울 동안 뿌리도 안 나고 그러더니 이렇게 봄 되니까는 완전 자리 잡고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쁘게, 아유, 진짜 하나같이 아이들 다 예쁜 것 같아요. 그 옆에 요 아이는 지금 물 주고 있는 아이는 샴페인인데요. 아, 우리 집 샴페인은 어쩜 이게 색깔이 하나도 안 나올까요? <laughs> 이 아이도 그 뿌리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네 아이를 합식을 한 건데 한 아이는 죽었어요. 그럼 가셨고, 요 사이 아이는 이제 봄 되니까 확실히 추운 겨울에는 그 뿌리를 잘 못 내리더라고요. 제가 다 적심해서 이렇게 또 앉혀놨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요 두 아이 바이올렛 퀸하고 요 샴페인하고 뿌리를 내리면서 아주 요즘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가운데가 좀 올라왔죠? 이게 성장세인가요? 아니면 웃자란 걸까요? <laughs> 아, 제 눈에는 다 예뻐 보입니다. 아, 그리고 그 옆에 아이는, 아, 이름표가 또 뒤집어져 있네. 모르겠네. 저 앞으로 가야지. <laughs> 요 아이는 크리스마스. 아우, 이 아이도 깍지벌레가 엄청 났었어요. 얼굴 큰 아이가 요만해졌어요. 뽑아봤더니 세상에 깜짝 놀라서 내던졌잖아요, 제가. 하얀 게 막 붙어가지고 그게 깍지벌레였다는 거를 그때는 몰랐었죠. 아유, 얘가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이러다가 분갈이 해줘야지 하고 뽑았는데 뿌리에 말도 못하게 그러고 내던졌는데, 아, 이게 말로만 듣던 깍지벌레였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 아이들 다 씻겨내주고 뿌리 정리하고, 근데 이제 좀 살아났어요. 아, 이 아이는 약을 좀 더 많이 쳐줘야 될 것 같아요. 깍지벌레가 크리스마스를 좋아하나요? <laughs> 그리고 그 옆에는 스칼렛이라는 아이. 아, 이 아이도 약을 좀 이렇게 해주고요. 아, 그 옆에 바닐라 비스가 있습니다. 꽃대를 어디 갔어? 꽃대를 말도 못하게 아주 조그만 얼굴 하나에 말도 못하게 내고 있어요. 아유, 이 아이도 이렇게 약을 좀 쳐주면 괜찮아지겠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세상에, 요 아이도 한 겨울에 죽을 똥 말똥 하더니, 그래서 죽든지 말든지 속을 너무 많이 썩여서 그냥 안 보이는 곳에 놔뒀더니요, 봄 되니까 요렇게 또 바글바글 올라오는 거 있죠. 얘가 그 스트로베리 아이스라고 하더라고요. 맞나? 엉뚱한 이름 될, 아, 그래요. 맞아요. 스트로베리 아이스라는 아이. 어쩜 이렇게 바글바글, 화분이 작은 것 같아요. 분갈이를 해줄 수도 없고 지금 가을 때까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이들 이렇게 약을 다 쳐주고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는 그때 비 한번 맞으면 더 좋겠죠. 근데 저 참 이상한 아이를 발견했는데, 이 아이요, 로잘리라는 아이인데 같은 아이였어요. 근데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틀릴 수가 있죠? 이 세 아이를 제가 샀는데 겨울에는 다 똑같았어요. 색깔도 그렇고, 그리고 뿌리도 못 내리고 애들이 그래서 그냥 관심도 안 가졌었는데, 아니 여기 옥상에 올라오고 나서 이렇게 다른 아이로 변했어요. 한 아이가. 이거를 농장에서 이 다른 아이를 섞어서 한 아이로 팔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건지 도대체 <laughs> 얘 볼 적마다 너무 신기해요, 진짜. 아니 이런 모습이 있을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유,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laughs> 모습으로 완전히 생긴 것도 틀리고 또 색깔도 틀리고, 제가 다르게 다른 아이를 섞어서 여기다 합식을 하진 않았을 텐데 이게 무슨 현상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아주 쬐끔했던 카시오 적금 그래도 3두예요. 근데 겨울 동안엔 정말 추워서 그런지 아이들이 움츠리고 있다가 옥상에 올려놓으니까는 이렇게 나 카시오 적금이야 라고 하는 식으로 손톱을 이렇게 내고 있네요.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제 약을 다 전반적으로 쳐주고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비가 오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도 오후 시간 멋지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영상 끊고요. 애들 약을 열심히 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감사했습니다.